우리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십일 장 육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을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아멘. 우리가 지난 주일 예배를 통해서 출애굽기 십일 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과 같이 출애굽기 십일 장에는 하나님의 철저한 구별됨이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죠. 누구와의 구별됨입니까? 마음이 완악한 애굽에게는 전무후무한 부르짖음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고요. 그에 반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그 고센 땅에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그 짐승 중에도 가장 예민한 그 개조차도 혀를 움직이지 않게 하겠다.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만큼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고 고요하고 평안하게 하시겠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이죠. 결국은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타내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분명하게 육 절로 칠 절에 나타나 있죠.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과 철저하게 구별하고 계시죠. 완전하게 다르게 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 여러분 같을 수가 있습니까? 결코 하나님이 보실 때 동일선상에 둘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녀와 불신자의 인생이요, 어찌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결코 같을 수 없죠. 철저하게 구별하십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서 우리는 어떠한가요? 세상과 하나님을 정말로 철저하게 구별하고 있나요? 때로는 나의 육체를 위해, 육체의 만족을 위해 욕심을 따르는 것과 하나님을 동일선상에 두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은 우리를 철저하게 구별하시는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에, 우리가 어찌, 언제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을 감히 동일선상에 뒀냐. 하지만 우리가 세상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는요, 철저합니다. 타협을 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결코 그렇잖아요. 직장에 가는 것도 뭐 내가 그냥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그럴 수 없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계약을 맺었으니까요. 고용 계약을 맺었으니까요. 그 일을 함으로 해서 그것에 대한 뭔가 임금을, 그런 지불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결코 내 마음대로 뭐 빠지거나 조절할 수 없는 것이죠. 어찌 보면 세상을 철저하게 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섬기는 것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 우리는 착각을 해요. 그것이 우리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명령하고 계십니다. 감사해서 뭔가 기쁨으로 우리가 자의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성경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택한 백성, 그의 피값으로 산 주의 백성들이 마땅히 하나님을 섬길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죠. 예배는요, 선택이 아니에요. 우리가 은혜 받는 것은 그 이유죠. 세상의 고용, 계약을 받고요, 임금을 주고요, 돈을 지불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땅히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피값으로 모든 것을 다 치르신 줄 믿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요. 죄의 삯을요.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주님을 섬기는 거죠. 하지만 종과 같이 뭔가 그 임금 때문에 헌신하는 건 아니죠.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을 자녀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자녀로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결코 사랑이 빠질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그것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오래 참으심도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봤잖아요. 바로와 그의 신하들을 통해서 우리가 봤잖아요. 얼마나 하나님이 많은 기회를 주시고 많은 것들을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알리셨습니까? 그 예비된 심판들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돌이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그 마음의 완악한 대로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주셨죠. 하지만 주의 자녀에게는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찌 세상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는 양보를 안 하는데요. 주를 섬기는 것에는 얼마나 많이 타협하고요, 합리화하는지요. 그것은 세상과 하나님을 구별하고 구별하지 않고 동일 선상에 두는 것, 그 정도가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율법이냐? 이것이 율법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가장 기본적으로 주어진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당연히 가장 기본은 율법입니다. 율법이요. 그것이 안 되는데 무슨 사명과 소명이 되어진, 되어지는지요. 오늘 우리가 정말 예배를 두고 이 말씀을 새기며 우리의 중심을 다시 다잡길 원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감사와 기쁨으로 나가야 되지만은 한편으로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정말 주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정말로 불신자들은요, 예배 자리로 와도 당연히 은혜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러나 정말로 우리가 구원받은 주의 자녀라고 한다면은 예배를 두고 정말 기도해야겠죠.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고 세상의 어떠한 유혹과 어떠한 핍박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 축복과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일 예배를 통해서 최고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심을 알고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기뻐하며 더욱더 주를 섬기는 것에 예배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전 일생을 통해서 정말로 작은 부분 하나까지도 주님을 섬기는 것에 소홀히 하지 않고 오직 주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삶 가운데 정말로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일입니다. 예배를 통해 최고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